안녕하세요. 유쾌한 김소장의 유쾌한 부동산 투자입니다. 자, 오늘은 자, 대명동, 대명동 쪽에 자, 신축 건물을 만나보기 위해서 현장으로 나와 보았는데요. 와, 여기 너무 위치가 너무 좋아요. 자, 이런 곳은 자, 중개도 필요 없는 위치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자, 먼저 저희가 있는 이곳에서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시면요, 어, 대명역, 어, 일 호선 대명, 아, 안지랑역이죠. 안지랑역이 도보로 오 분, 오 분 위치에 있는 초역세권이고요. 그리고 또 내려가시면은 또, 어, 대구 먹거리 명소죠. 대구 곱창골목, 안지랑 곱창골목이 어우, 도보로 이 분밖에 안 걸리네요. 그리고 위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앞산 뷰가 펼쳐져 보이는 젊은이들의 거리, 앞산 카페 거리가 어, 도보로 오, 육 분 되려나요? 오늘 입, 입지가 입지 맛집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보실 매물은 바로 이 매물입니다. 오, 코너 건물이네요. 코너 건물의 자, 도로 조건부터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도로는 이렇게 동으로, 동으로 팔 미터 도로를 물고 있고요. 그리고 남으로, 어, 육 미터, 육 미터 도로를 물고 있는, 어, 남동 코너 건물로, 자, 오늘 주인 세대는, 어, 남향 배치되어 있습니다. 단조와 캐노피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일 층부터 사 층. 자, 일 층에 상가 일 호실 입점해 있고요. 자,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총 열 가구 구성으로 설계된 건물이고요. 와, 건물 외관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일 층의 상가는 어우, 전면이 어, 저기 다 통창이에요. 통창으로 또 시공이 되어 있어서 광고 효과 그대로 나타나고요. 그리고, 어, 일 층에 롱 브릭 타일, 그리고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어, 그래뉼 공법으로 포인트 벽등까지 오늘 밤에도 아주 이쁠 것 같은, 어, 그런 건물 외관을 자랑하고 있고요. 자, 주차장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주차장은 공부상 면적 다섯 대 가능하고요. 자, 주차장 바닥이나 천장 모두, 어, 최신 트렌드를 잘 반영하고 있습니다. 와, 여기 어, 뒤쪽으로 지금 건물 후면부로 이렇게 돌아서 구경해 보실게요. 어, 후면부에도 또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게 공간 나 있고요. 그리고 자도, 어, 오늘은 자, 저와 자도를 물고 있는 건물이네요. 건물이라서, 어, 건물이 또 시인성도 굉장히 높고, 와, 굉장히 도드라져 보여요. 대지 면적이 한 오십칠 평, 오십구 평 남짓한데요. 어우, 건물이 굉장히 웅장해 보이고 또 커 보이네요. 자, 저희는 건물 내부로 들어가서 층별 세대 구성을 살펴보시고 주인 세대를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공동현관으로 들어와 보았는데요. 와, 층고가 상가 덕분에 굉장히 높습니다. 와, 높은 층고로 포인트 조명등 너무 멋지네요. 자, 오늘 건물 내부에는 자, 엘리베이터, 자, 오십구 평에 대기업 제품의 십이 인승 엘리베이터가 아주 넉넉하고 큼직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공동현관문 쪽으로 어, 씨씨티비, 매립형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단실, 허실 없이 창고 공간까지 모두 알뜰하게 짜두셨네요. 자, 저희는 자, 계단을 올라서 이 층으로 옮겨가 보겠습니다. 자, 계단실에도 지금 이렇게 픽스 창이 나 있어서 외부와의 개방감을 높여주었고요. 자, 이 층입니다. 이 층 세대 구성을 살펴보시겠습니다. 원룸 세 가구, 그리고 투룸 한 가구. 자, 오늘 건물은 전체적으로 원, 투룸 구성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여기가 위치가 역세권이다 보니까 와, 공실률 제로에 달합니다. 자, 삼 층 만나보시겠습니다. 삼 층도 이 층과 동일하게 원룸 세 가구, 투룸 한 가구로, 자, 오늘은 일 층부터 사 층 주인 세대까지 총 열 가구 구성이고요. 와, 여기 방화문, 방화문들도 너무 예뻐요. 화이트와 블랙의 조화를 또 나타내고 있고요. 자, 여기 지금 삼 층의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를 타시면은, 자, 저희가 만나실 공간은 바로 어딘지 맞춰보세요. <laughs> 자, 엘리베이터를 타고 저희는 주인 세대로 이동해 가보겠습니다. <laughs> 짠! 자, 여기 엘리베이터에서 내리시면 바로 주인 세대의 공동 현관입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를, 자, 주인 엘리베이터는 주인 세대 단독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방화문, 이렇게 계단을 통해서 방화문으로도 또 진출입이 가능하심을 보실 수 있겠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면 포인트 조명이 아주 어, 멋지네요. 자, 오늘 신발장은 자, 이쪽 계단 쪽에, 계단 쪽에 이렇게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련되어 있고, 어, 쓰리연동 중문이 <laughs> 자동문이네요. 어, 자동문에 또 쓰리연동 중문이 시공되어 있고요. 이렇게 공동현관 전실이 신발장이 외부로 빠져 있어서 어, 굉장히 넓어요. 굉장히 넓고 신발을 좀 신고 가겠습니다. 음. 와, 깨끗해요. 현관부터 왜 이렇게 깨끗하죠? 자, 먼저 공동현관에서 탁 들어오시면은, 자, 계단을 올라서, 자, 위쪽으로 복층부 공간을 만나보시겠고요. 그리고 이쪽으로 보시면은 외욕실 공간, 오, 해바라기 샤워 수전까지 모두 잘 배치된 외욕실 공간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맨 먼저 만나보실 공간은 주인 세대의 거실 공간입니다. 와, 거실 공간 너무 예뻐요. <laughs> 예쁘다는 말밖에는 어떻게 표현이 안 되네요. 자, 먼저 전체적으로 화이트에 여기 템파보드, 여기 테, 템파보드로 또 깔끔한 이미지와 어, 골드 포인트 조명이에요. 골드 포인트 조명이 시공되어 있고요. 자, 이쪽이 이제 아트 월로 어, 비앙코 이렇게 타일로 이렇게 마감된, 오, 이렇게 아트 월 너무 이쁘네요. 아트 월 시공되어 있고요. 바닥에도 어, 마블 타일 전체적으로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창호. 어, 창호는 오늘 주인 세대 남향 설계되어 있고요. 여기, 여기가 바로 view 맛집 아닌가요? 앞산 view가 너무 이쁘게 자, 올려다 보입니다. 보이고, 자, 천장에 약간 단차를 이렇게 두어서 또 개방감을 더욱더 높여주었고요. 자, 오늘 거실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오, 육 인용 소파 충분히 소화 가능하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히든입니다. 여기 폴딩 도어인데요. 와, 주방에 이런 폴딩 도어 너무 멋지지 않나요? 아우, 근데 왜 이렇게 안 열리죠? <laughs> 자, 블랙의 포인트, 아, 폴딩 도어를 열고 만나시는 공간입니다. 오늘의 제가 너무 만족하면서 이뻐했던 공간이네요. 여기 주방 공간인데요. 와, 주방이 전체적으로 화이트의 무광 싱크대 이렇게 기역자형으로 배치되어 있고요. 식탁과 아일랜드 조리대 겸할 수 있게 짜놓았고요. 자, 이쪽에 보시면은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냉장고 한 대 수납 가능하신데 여기 벽면에 보시면은 어, 여기 파벽돌이 주방 내부에 지금 파벽돌이 이렇게 시공이 돼 있어가지고 여기 정말 카페 같아요. 너무 이쁜 공간이 연출되었어요. <laughs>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시공을 하지? 너무 이쁘네요. 자, 오늘 멋진 주방 공간 다음으로 만나보실 공간입니다. 어우, 안방을 찾았어요. <laughs> 안방이 오늘 이렇게 코너 건물이다 보니까는 안방이 이렇게 정사각으로 반듯하지는 않아요. 이 부분이 외부에서 보셨던 코너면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공간은 큼직하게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남향 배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엘지 휘센 제품의 벽걸이 에어컨 시공되어 있네요. 깔끔한 그레이에 어, 실크 벽지 시공되어 있고 요쪽이 파우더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 작게나마 붙박이장과 이렇게 화장대 쓰실 수 있게 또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다 모두 시공되어 있고요. 음, 오늘 안방은 자, 핑크, 핑크, 핑크 아주 러블리합니다. 여기 블랙과 아주 조화를 이루고 있는 어, 내욕실까지 만나보셨고요. 자, 다시 어, 이렇게 거실 공간을 지나서 오, 안방 옆에, 안방 옆에 시공된 또 작은 방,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첫 번째 작은 방은 어, 짐들이 좀 적재되어 있어요. <laughs> 여기 벽걸이 에어컨 설치해 두시면 되겠고요. 깔끔한, 어, 벽지 시공되어 있고요. 자, 외부바에 여기 테라스 공간, 음, 테라스 공간 또 아담하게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 또 짜두었네요. 와, 오늘 공간들 참 예뻐요. 자, 지금까지 만나보신 공간은 주인 세대의 단층부 공간이고요. 자, 방 두 개와 욕실 두 개와 그리고, 어, 거실과 주방을 만나보셨고요. 여기 입구 쪽에 있는 복층 계단을 올라서 저희는 복층부로 올라가서 다음 공간을 만나보시죠. 자, 복층부로 올라와 보았는데요. 와, 이곳에는 또 어떤 공간이 있을지 기대되는데요. 자, 먼저 그 입구 쪽에 보시면은 와, 여기가 보조 주방 쓰실 수 있게 수납장과 일구의 인덕션까지 모두 설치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오시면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테라스 공간을 지나서 어, 여기 자투리 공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자, 복층 공간에 첫 번째 방입니다. 첫 번째 방 사이즈가 아담해요. 아담한데 있을 건 다 있어요. 여기, 어, 수납장 쓰실 수 있게 하단부에 시공되어 있고요. 벽걸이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문을 열고 들어오시면은 또 하나의 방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복층 공간에도 모두 하단부에 이렇게, 어, 수납장을 다 짜두셔가지고 이렇게 수납력, 음, 굉장히 좋네요. 좋고 위쪽으로 전부 이렇게 개폐 가능한 창으로 자, 채광과 통풍 모두 잡아보실 수 있겠습니다. 와, 공간이 이렇게 단층부에만 또 방 두 개, 방 두 개의 공간을 이렇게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자, 복층부의 문을 이렇게, 어, 열고, 어, 나가보시면은 와, 인조 잔디가 이렇게 예쁘게 시공되어 있어요. 자, 여기 진짜 고기 구워 먹기 좋은 공간이에요. 어닝 딱 설치하셔가지고 차 한잔 하셔도 정말 멋스러운 공간이 연출되겠네요. 자, 아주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자, 저희는 일 층으로 내려가, 아, 주인 세대의 단층부로 내려가서 매물 상세 내역을 살펴보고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건물 외관부터 주인 세대까지 아, 너무 이쁘네요. 잘 만나보셨나요? 자, 오늘 매물의 상세 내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건축연도는 이천이십일 년도 이월 이십이일, 오, 일 년 지났습니다. 어, 신축. 그래도 신축 너무 이쁩니다. 자, 대지 면적은 오십구 평이고요. 오십구 평인데 반해서 코너 건물이라서 건물이 굉장히 웅장하고 시인성이 높음을 확인해 보셨고요. 자, 오늘 매매 금액은 어, 십육억 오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절충 가능하신 금액이고요.
자, 융자 금액은 육억 팔천만 원 나와 있고요. 자, 현재 지금 총 보증 금액은 사억인데요. 여기 주인 세대 거주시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총, 어, 이로써 자, 실투자 금액은 오억 칠천만 원, 어, 예상되고요. 자, 월 수입은 삼백오십만 원 창출되는, 어, 오늘의, 어, 건물을 만나보셨어요. 수익률도 괜찮습니다. 괜찮고, 자, 오늘 건물의, 어, 특장점은 아무래도 뷰 맛집이 아닌가 싶네요. 자, 인근에 먹거리 타운 다 끼고 있고 카페 거리까지 끼고 있는데, 자, 우리 집, 음, 내 집에서 바라보는 뷰 너무 환상입니다. 이곳이 카페 아닌가요? <laughs> 자, 그리고 자, 또 하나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중개가 필요 없는, 말이 필요 없는, 직접 와서 보시면은 더욱 만족해 하실 그런 위치를 자랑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는 자, 대구 지하철 일 호선 안지랑역이 이제 오 분 거리인데, 어, 그 사 호선 트램이 개통되면은 또 안지랑역을 경유해서 지나가잖아요. 그러면은 이곳은 더블 역세권으로 변모될 아주 위치 최상, 위치 맛집까지 겸하고 있는, 어, 곳이라는 것을 또 강조해서 말씀드리겠고요. 본 매물 꼭 현장에 오셔서 만나보시기를, 어, 권장드립니다. 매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전화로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내일은 더 좋은 영상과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도록 인사드리겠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